보시면 주택 공급 감소세 지속 시 이십오 년부터 집값 폭등 재현 가능성이 있다. 주택산업연구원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요걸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공사비 급등과 부동산 시장 불확실성 등으로 올해도 주택 공급 물량 감소세가 지속할 경우, 지금 주택 공급 물량 감소가 지속되고 있는 중이죠, 그죠? 그 원인이 지금 여기서는 공사비 급등, 부동산 시장 불확실성으로 꼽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년부터는 공급 부족에 의한 집값 폭등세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다. 이거 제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제가 일 년 전부터 떠들었던 내용이거든요. 예, 일 년 전부터 떠들었던 내용입니다. 예. 올 하반기 금리 하락과 경기 회복 등으로 수도권에 이어 일부 지방광역시로도 집값 강세가 번지고 매입 수요가 빠르게 늘 수 있다는 분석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 주산연에서 발표한 내용인데 국회의원회관에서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금리 하향 움직임. 어차피 금리는 올해 하반기에는 내릴 거라는 게 거의 지배적인 사실입니다. 경기 회복 추세 및 누적된 공급 부족에 따라 구, 시월쯤에는 일자리가 풍부한 지방광역시의 아파트도 강보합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자, 올해 삼월 말, 지금 유월달이니까 석 달 전이죠, 그죠? 서울 지역 아파트에 이어 지난달 말부터는, 오월 말부터는 인천, 경기 등 수도권 인기 지역 아파트가 상승세로 돌아섰는데 이 같은 흐름이 지방광역시로도 퍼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예, 주택산업연구원에서는 지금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이야기한 거는 올해 인허가 물량이 삼십팔만 가구 수준에 그칠 것이다. 그래서 평년보다 약 삼십 퍼센트 줄어든 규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 이유가 왜 이렇게 인허가 물량이 줄었는가? 인허가 신청을 안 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건설사에서 인허가 신청을 안 했다. 왜? 그 이유가 뭔가? 공사비 급등, 미분양 적체, 피에프 부실 문제 등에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주택 공급 물량 감소세가 지속한다면 내년이나 내후년에 공급 부족에 의한 집값 폭등세가 지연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네, 요게 현재 지금 주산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하나만 더요. 공급 감소 추세와는 달리 주택 수요는 늘어나고 있다. 주택 수요는 늘고 있다고 합니다. 주택시장에 진입하는 삼십 세 도달 인구가 증가하고 독신 가구 및 외국인 가구 증가 등에 따른 가구 증가가 지속되면서 주택 기본 수요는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만 원 내외로 계속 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향후 금리 하락 움직임과 경기 회복 등에 따라 실제 구매 수요인 유효 수요도 빠르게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는 게 주산연의 분석이다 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뭐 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 자, 올해 인허가 물량이 평균보다 적다는 거는 결국 무슨 의미입니까? 인허가가 나고 나서 사 년, 오 년 뒤에 입주 물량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죠? 인허가 나고 착공하고 분양하고 입주죠. 인허가부터 입주까지는 짧게는 사 년, 길면 오 년 보시면 돼요. 오히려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네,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인허가가 뭡니까? 결국은 사업시행 인가죠. 그죠? 그때부터 입주까지는 오 년 갖고는 택도 없죠, 요즘에는. 예. 어쨌든 인허가부터 입주까지 사 년, 오 년 보면 됩니다. 그런데 올해 지금 인허가 물량이 급감을 했다는 이야기는 뭐 사 년, 오 년 뒤에 지금 이십사 년이니까 이십팔 년, 이십구 년도에도 입주 물량 부족이 나타난다는 이야기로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런데 이 같은 현상이 뭐 특정 도시에 걸쳐 한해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이었죠. 건설사들이 집을 짓지 않으니까 전국적으로 공급 부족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은 이십오 년부터 집값 폭등이 재현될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진행 이전 어, 공급 부족이 가져온 결과들에 대해서 한번 짚어봅시다. 그러면 자, 공급 부족의 원인과 이후 진행 상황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자, 공급 부족의 원인은 무엇인가? 공급 부족의 원인, 왜 건설사들은 집을 짓지 않는가? 예. 첫 번째, 부동산 경기가 좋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 부동산 경기가 좋지 못한 상황에서 두 번째, 공사비가 급등했죠. 부동산 경기는 좋지가 않은데 공사비는 올랐어요. 그러면은 고분양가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분양가로 분양하다 보면은 결국은 집은 내 돈으로 다 짓는데 분양이 안 되는 미분양 리스크를 그대로 건설사가 안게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지금은 집을 짓고 있지 않는 상황이고, 그게 바로 공급 부족의 첫 번째 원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고금리 탓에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피에프, 뭐 금리라든지 모든 것들이 다 올라갔다는 거죠. 비용이 다 증가했다고요. 금리가 높다는 것들은 제조, 제조자 입장에서는 비용 증가와, 비용 증가와 똑같은 이야기거든요.
그것들을 다 제품 가격에 녹여내야 되는데, 녹여내다 보니까는 그 분양가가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그러다 보니까 미분양이 걱정되고, 그러다 보니까 인허가 자체를 금리가 인하한 뒤로 미루자는, 미루고 있는 그런 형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부동산 경기는 좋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그 분양되고 되고 있는 물건들도 가격이 매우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집을 갖다가 그 마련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매매냐 전세냐, 뭐 임차를, 임차를 할 것인가 매매를 할 것인가 이 선택의 기로에서 아무래도 매매보다는 전세를 선호를 하게 되겠죠. 집을 매수를 한다는 거는 이후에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야지 매수하는 거죠. 그죠? 집 이후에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매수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거래량을 보게 되면은 매매 거래량보다는 전월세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사람들이 이후에도 적어도 내가 전세를 들어가는 이 년 뒤에, 이 년까지, 이 년 동안에는 집값이 오르지 않을 거야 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전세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 그죠? 전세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데 전세 공급은 어떠한가? 전세 공급은 두 가지 측면에서 보시면 됩니다. 정책적 공급과 물리적 공급. 자, 물리적 공급. 물리적 공급은 뭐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딱 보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다시 부동산 지인으로 들어왔는데, 지인에서 보시면은, 자, 이게 지금 부산의 입주 물량입니다. 작년도 이십삼 년도에 입주 물량 삼만 삼천 가구로 지금 집계되어 있습니다. 지인에서 삼만 삼천 가구 어마어마했죠. 작년에 그래서 입주 폭탄이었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올해 이십사 년도 입주 물량은 만 육천 가구입니다. 이십오 년 만 가구, 이십육 년 만 가구, 이십칠 년 만 가구. 사실상 요거는 한 이천 정, 이천 가구 정도의 플러스가 더 나올 수는 있을지언정 사실상 거의 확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올해는 그래도 만 육천 가구, 작년보다 거의 절반 수준이지만 그래도 만 육천 가구예요. 그런데 내년부터는 만 가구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입주 물량이 삼 년 동안 연속해서 그것도 이전의 지표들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삼 년 연속으로, 삼 년 연속으로 입주 물량이 만 세대에 불과한 시기가 있었는가? 없다는 것들입니다. 정말 이제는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삼 년 동안 부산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런 길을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과연 이러한 입주 물량 극히 부족 구간에서 과연 집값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입주 물량 이렇게 부족한데 전세 물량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전세 물량 안 나오거든요. 작년도 입주 물량 터져날 때 판례 체인의 전세였죠. 당연하겠죠. 내 집이 팔려야지 새 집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내 집이 안 팔리니까 내 집을 전세로 내놓든지, 아니면은 내 집이 전세가 안 나가니까 새로 입주를 아파트를 전세로 내놓든지.
이게 바로 물리적 공급인데 물리적 공급이 들어오지 않으면 전세 물량은 나올 수 없다는 것들입니다. 보시다시피 삼 년 연속 지금 입주 물량은 매우 부족한 구간입니다. 물리적인 공급, 공급, 공급에서 전세 공급은 매우 어렵다. 정책적 공급 부분입니다. 두 번째, 정책적 공급. 자, 정책적 공급은 뭡니까? 다주택자가 집을 사서 그 집을 전세로 돌려야 되겠죠. 내가 집이 열 개가 있다 해서 열, 열 개 집에서 뭐 여기서 한 달 살고 여기서 한 달 살고 여기서 한 달 살고 그럴 수는 없다는 거죠. 내가 사는 집은 하나이고 나머지 아홉 채, 아홉 채는 내가 열 개가 있다면 만약에 집이 아홉 개는 전세를 돌려야 된다고요. 그런데 지금 그렇게 주택수를 늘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있는, 있는 주택수도 지금 줄이려고 하고 있거든요. 다주택자들은. 네 개 있는 사람은 오히려 그걸 줄, 줄여서 똘똘한 거 한 한두 채 정도로 만들려고 하고 있고, 지금 취득세가 그 삼 주택부터는 팔 퍼센트, 사 주택부터는 십이 퍼센트인데 지금 그런 취득세를 감, 감수하고 다주택자가 되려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지금 다주택자가 되기는 매우 힘든 상황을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은 실수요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런 상황입니다. 전세 수요는 늘어나고 있는데 전세 공급은 매우 부족하다. 자, 그러면 다음, 다음 순서입니다. 전세 공급은 부족하고 전세 수요는 증가하고 있으니까 결국 가격은 시장 원리에 의해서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전세 수요는 늘어나고 전세 공급은 줄어드니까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은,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은 일정한 전세 가율 이상이 된다면 매매 가격은 전세 가격이 밀어 올리는 현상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전세 가격이 올라서 일정 전세 가율 이상이 되면 전세 수요가 매수 수요로 이동하게 됩니다. 뭔가면 이 집의 매매가가 오억이에요. 근데 전세가가 뭐 이억, 이억 오천 할 때는 아유 그걸 오억 주고 왜 사? 그냥 이억만 주면은 내가 내 집처럼 들어가서 이 년 동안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운 좋으면 사 년도 살 수 있는데 난 그냥 이억만 내고 그 집에 들어가서 살래. 점유하는 건 똑같다고요. 그죠? 점유하는 거는 그 집에 오억을 주고 내가 사서 들어가서 살던지 아니면 전세가 이억이라면은 이억에 전세 들어가서 살던지 점유하는 건 똑같다고요. 그런데 그 갭이 많이 크다면 오억짜리 집이, 오억짜리 집이 전세가 이억이라면은 아무도 집을 안 살라겠죠. 그 집을 이억만 주면 주고 들어가서 전세를 살라 하지. 똑같은 점유 형태인데. 그런데 이 전세가가 올랐어요. 삼억이 되고 예를 들어 사억이 되었어요. 전세가가 사억이 되었습니다. 오억짜리 집에서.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야, 이거 전세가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무래도 이번 기회에 집을 사야 되겠어. 이런 사람들이 생겨나게 된다고요. 즉 전세 수요가 매수 수요로 넘어오게 된다는 것들입니다. 전세 수요가 매수 수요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매수 수요가 늘어서 급매가 소진되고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면은 수요가 증가하면은 당연히 가격은 올라가는 거겠죠. 그렇게 매매 가격이 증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투자 수요까지 가세해서 가격을 더 상승시키게 됩니다. 예, 요렇게 진행되는 것이 앞으로의 진행이 될, 뭐, 진행될 과정들이 아닌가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예상을 해봅니다. 자, 지인에서 앞으로 이십사, 이십오, 이십사 년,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 삼 년간의 입주 물량 절대 부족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상 이거는 이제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안 느껴지실지 몰라도 진짜 내년 봄이면 아마 확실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내 집 마련은 가능한 한 올 가을 전에 꼭 성공하시기를 바라봅니다. 가을장 지나면은 늦습니다. 네!